네.
저번 시간에 뭐 지정학적 리스크고 뭐 난리치지만 제가 흥하영이나 전쟁관련주를 다 때려라 하듯이 이게 직관적인 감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쪽이 빠지고 그동안은 그쪽은 조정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소부장이 단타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최악의 시나리오 2월 5일 날 발표됐는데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에너지로 다시 직전 저점 공격하는 재료가 나와요. 그럼 SK하이닉스 끌고 내려가고 이번 단타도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또 시장이 어떻게 될까요? 또 전쟁 관련주라든지 갈등 구조 관련주라든지 이런 것들로 움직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롱숏이 왔다 갔다 하는 장이고 그거를 기술적으로 여러분들 투자자가 좀 선수적 직관과 감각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걸 이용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다 괜찮네 할 때는 호재 나왔을 때 오히려 때리는 감각이 있으셔야 돼요. 오늘 중국이 예를 들어서 뭔가 부양책 나오고 뭐 하지 않았습니까? 저 대한유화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50%. 투매 때 12만 원대 샀고 14만 원과 16만 원 사이에서는 반이라도 때려보는 겁니다. 이게 스트레이트로 가지는 않거든요. 그렇게 시장은 지금 직관적으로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려운 장 같아요.
지난주에도 대표님께서는 상대적으로 이제 전쟁이나 물류 관련주는 차익 실현을 할 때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한 주 동안 또 이쪽에 있는 종목들의 흐름이 좋지 못했거든요. 여전히 같은 의견이신 거예요?
아니, 내일 SK하이닉스가 급락하면 이제 그쪽도 들어갑니다.
아, 다시 그쪽으로 매기가 몰릴 수 있나요?
예. 그때는 또다시 신성홀딩스라든지 뭐 설탕이라든지 천연가스라든지 물류라든지 이런 것들. 요번에 전번에 이 갈등 구조하면서 이제 여기다가 뭔가 새로운 게 나오나 계속 그 빅데이터를 잡아보거든요. 지정학적 리스크가 어떻게 되나. 이제 대만 총통선거 끝나고 나서는 제가 3월 공작회까지 행동하지 않은 침묵의 기간이 내부적인 문제 해결부터 할 거다.
네.
그래서 지금 뭐 부양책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는 중국보다 어느를 봐야 되면 이쪽을 봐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대만이 내부적인 어떤 갈등 문제를 밖으로 표출하는 게 전쟁이 될 거다라고 하셨는데 그쪽보다는 지금 중국이 먼저 내수를 좀 살리겠다라는 부양책 쪽으로 갔으니까 리스크가 러시아 쪽으로 옮겨갔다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아니, 푸틴이 이제 3월 달에서 북한 가면 그냥 가겠어요?
네.
그리고 또 미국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양상이 북한 때문에 이게 상당히 더 장기화되거나 우크라이나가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되고 그다음에 오히려 잘못하면 질 수가 있는 상황까지 되고 이게 전쟁이 또 이란에서 이게 더 확산, 중동 쪽으로 확산되는 게 저는 중국보다 북한, 러시아, 북한의 재래적 무기 이런 것들이 지정학적 변수, 북한이 우리나라를 주적으로 삼았다는 거 이런 등등 또 일본이 또 간단해서 무장을 강화시키는 것 등등 이런 것들이 갑자기 3월 달에 휘몰아칠 수 있는 거죠. 딱!
국내 증시 악재네요, 대표님.
그러려고 그러면 환율 봐야죠. 이번에 또 다시 1450원 찍고 좀 10원 이렇게 되잖아요.
네.
요때쯤에 다시 1450원을 찍고 나가면 어때요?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게 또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쪽 섹터는 중국보다는 뭘 봐야겠죠? 북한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그러니까 여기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철강, 그다음에 뭐 건설, SY 뭐 이런 종목들이 지금 가랑비 옷 흘러내리는 게 이런 때문이라고 봅니다. 이거를 조금 엎어줄 수 있는 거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정식으로 이제 후보로 당선돼서 뭔가 선거 공약이 집행되면서 시동을 걸 때. 근데 이거는 뭐 3월달 지나야만 되는 개념이니까. 지금 저는 2, 3주 기준으로 안타치기만 할래요. 그러면서 변동성장 같아요. 종목도 계속 묶음으로 만들어 놓고 시소로 왔다 갔다 할 것 같지 한쪽으로 쭉 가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하는 매매로 전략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저는 최대 목표를 2550 정도 잡습니다. 이번 고점과 저점의 딱 반입니다.
네.
이거는 내일 당장 SK하이닉스가 긍정적이 있을 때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2555면 이번 파동 끝났다고 보겠습니다. 이번 파동, 대형주는 이때를 팔는 목표로 잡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대표님. 이제 2024년 증시를 주도할 만한 키워드로 원전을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대표님.
네.
오늘 원전 관련주 중에서 원자력 정비주라고 보는 우진엔텍이 상장을 했는데 상장하자마자 무려 300% 급등, 공모가 대비 4배 따따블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다른 원전 관련주들은 매기가 사실 들어오지 못했었거든요. 대표님, 이거 어떻게 해석을 좀 해볼 수 있을까요?
내일 더 치고 나가면 있을 거다라고 봅니다. 오늘은
우진엔텍이 더 상승 쪽으로 간다면, 네.
그러니까 우진엔텍 쪽으로
자금이 몰리면? 네.
예, 그러니까 다른 게 못 간 것 같아요. 같은 원전주라도. 그러니까 오늘 이쪽에 일단, 그래서 공모가 5,300 이거 공모해본데 한 주도 안 줬어요. 업계가 그만큼 사람들 신경 안 쓰시는데 실장하신 분들 보면 수량 한 주 받기가 어려웠어요.
왜요?
아, 너무 경쟁률이 치열해서?
예.
아, 네네.
그래갖고 이렇게 그 따따상을 붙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21,000원 깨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5,300원이니까 지금 공모가 대비해서는 그러니까 5,000원에서 4배 정도, 그러면 2만 원 아닙니까? 5배면 25,000원, 6배면 3만 원. 그러면 이거는 대지 잡고 3만 원까지 스트레이트로 가나 볼래요. 그러면 실제로 오늘 들어가신 분들은 예를 들어서 3만 원까지 갔다고 쳐요. 몇 프로입니까? 10,000원이니까 50%입니다.
50%? 네.
그럼 그걸 귀신같이 팔아야만 가능하니까 30에서 50 정도 수익을 보는 것들이거든요. 데드 잡고 하셔야 돼요. 오늘 사신 분들은. 잘못하면 내일 꼬리 달리고 반토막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인위적으로요. 옛날 그 기억 안 나세요? 두산 로보틱스. 두산 제가 죽였다 올라가는 게 그 선수 감각으로는 굉장히 크게 갑니다.
죽였다가 다시 올라갔어.
그러면서 그때 이 로직을 그려드리지 않았습니까?
네네.
67,000원에 제가 요때 46,000원과 52,000원대에서 한번 공모가 대비 더블 정도니까 여기서 한번 터닝할 걸로 생각하고 들어가 보자 그랬는데 데드 46,000원 잡고 가자 그랬어요. 깨면 이걸 인위적으로 죽이는 거니까 그러면 매도하고 인위적으로 30% 빼라. 이게 공식이다. 그래서 뺀 다음에 여기서 다시 왕창 사라. 실제 파동 보면 여기 그때가 시가 첫날에 꼭 찢었고요. 요 눌림목에서 32,000원까지 급락한 다음에 1, 2, 3로 12만 원까지 무려. 이게 그냥 나왔다고 생각합니까? 이게 갖다 해서 저는 ETF 사모펀드 연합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끝난 거예요. 그럼 신규 상장 종목들은 바로 급등하거나 이렇게 반토막 만들어 놓고 머니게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SNS, 여기에다가도 우진엔텍에도 대입시켜봐요.
대표님, 우진엔텍의 어떤 펀더멘털이나 기업적인 가치 이런 것들이 녹아져서 이 같은 흐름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건 그냥 매매 패턴상 그렇다는 거죠?
머니게임. 처음에 기업 분석하지 마세요.
네.
수급 분석하고 그 다음에 이 상장 전에 어떤 에너지의 공목, 갖다 해서 상장 전에 이거를 얼마나 많이 미리 받은 세력들이 반드시 투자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상장한 종목들. 예.
반드시 룬이 2만 원대 많이 받았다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이것도 분명히 그 단가가 있을 거예요.
네.
공모가 밑에서 받은 사람도 있고 공모가에서 뭐 더블해서 받은 사람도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이 상장 이후에 이제 어떤 에너지를 주나. 그러면 올려놓고 흔들었다가 다시 가는 게 이게 이제 매도자의 시각으로는 채 털었다가 흔들어서 왕창 거둔 다음에 거기서 머니게임 하는 거거든요.
이걸 채 턴다고 표현하거든요.
네.
그러면 투자자들은 들어갔다가 다 털려요. 손해보고. 근데 나중에 보니까 거기서 어마무시하게 가버린 거예요. 얘도 그렇게 하나. 그리고 그 외의 종목은 얘가 흔들었다 갈 때 같이 갈 겁니다. 그러니까 뭐 한전기술이라든지 뭐 G2파워라든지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이 관련된 종목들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 또 다원시스라든지 이런 것들. 그러면 대장을 한번 분석해 보는 거예요. 한전기술이 작년 저점 대비해서는 7만 원대, 10만 원대 일부 팔아라 했던 게 저점 이게 지금 보면 37, 8%를 이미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우진엔텍 상장 전에 벌써 흘러내리지 않습니까? 저는 이럴 때 저가 고가를 4등분해서 75% 능선에서 지지하느냐 반까지 뺐다 가느냐를 저는 우진엔텍 변동성 갖고 오겠습니다. 여기가 6만 1,000원, 2,000원까지 뺐다, 120원까지 뺐다 가면 우진엔텍이 고점에서 30 내지 50% 뺐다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단기간에 2, 3일 만에 꼭지치고 죽였다는 얘기예요.
네.
죽이면 일주일에서 10일 죽일 것 같거든요. 그럴 때 그러면 주변 주식들이 같이 떨어져서 눌림목 주고 그 다음에 갈 때 같이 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진엔텍이 바로 급등해요. 내일부터. 내일도 그냥 깨싹 치거나 아주 해피하게 막 급등을 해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때 한전기술이나 G2파워나 다원시스가 따라서 가는데 20에서 50% 그 정도밖에 안 봅니다. 그래도 요새 장이 그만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게요.
예, 그걸 이용해서 트레이딩. 이것도 트레이딩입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SK하이닉스 시장 딱 실적 보고 SK하이닉스 실적이 죽을 때, 우진엔텍 대표가 죽을 때는 갖다 해서 눌림목에 원전주 깔아서 하고 소부장도 깔아서 기다려서 사는 거. 땡겨. 그러면 요번에 못 간 대장주들 AD테크놀로지라든지 SNH라든지 하나마이크론을 오히려 매수하는, 그리고 요번에 급등했던 종목들은 따라가지 않는 이런 전략으로 대응하겠습니다.
내일장 거래량이 굉장히 좀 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우진엔텍도 그렇고 SK하이닉스의 실적 발표도 있고요.
그리고 내일이 SK하이닉스뿐만이 아닙니다.
네.
또 우리 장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자동차가 기아하고 현대차가 실적을 발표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도 또 자동차 부품이나 2차 전지 주가, 또 테슬라 결과 보고 또 그리고 현대차 수준도 딱 보시면요. 굉장히 중요한 하단에 와 있습니다.
지금 현대차의 주가가요.
예, 18만 원 와 있습니다.
네.
제가 20만 원에 무조건 때리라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현대차가 IR을 발표했습니다.
네.
북미, 유럽, 아시아를 전 세계 돌면서 여기 1월 31일부터 2월 6일까지는 유럽 방문해서 IR하고요. 미국은 2월 1일에서 6일이요. 그 다음에 아시아는 2월 13일에서 2월 16일이니까 2월 달까지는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우리 기업 마케팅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이제 제가 중요한 SDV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통신과 그 다음에 모빌리티가 에너지를 주나. 그때 그런 종목들이 가려면 현대차가 이 18만 원에서 19만 원, 20만 원, 10%라도 에너지가 나와야 됩니다. 요 에너지 나오나. 마치 삼성전자 7만 1,000원에서 7%나 10% 갈 때 딴 거 30에서 50% 가지 않았습니까? 자동차 부품도 이제 이거 봐야 되는 게 또 내일입니다.
네.
내일 그래서 봐야 되는 게 많아요. 굵직하게 자동차 부품단, 원전단, 소부장단 요 세 가지 중에 어떤 게 되나 볼래요. 그리고 이건들이 다 안 돼요. 그러면 전쟁 관련주 질이 굉장히 나빠졌다는 얘기고 지수는 또다시 급락했다는 얘기고 어떤 케이스로 갈지 보고 할래요.
네, 네.
우리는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확인하고 해라.
네.
실적 나오는 거 보고 미리 생각하지 마라. 생각대로 미리 다 해놓고 좋게 본다 나왔는데 반대로 나와 보세요. 생각대로 됐는데 주가가 급락하거나 그건 최악의 경우예요. 그러거나 나쁘게 또 뒤통수 때리면 그때 걸려버린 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첫날에 생각대로 안 됐을 땐 그쪽을 버리는 게 정답입니다. SK하이닉스 내일 나쁘게 나왔어. 그냥 매도가 정답이에요. 가줘야 돼요, 내일은. 5천 원이라도 가줘야 돼요. 그런 게 나와주면 그 5천 원 에너지에 소부장 그동안 못 갔던 우량 그 이제 HBM이 됐던 그 뭐 시스템 반도체에서 또 관련된 요번에 못 간 종목들 거기서 이제 제가 AD 테크놀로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설정해 드린 겁니다.
예.
그렇게 또 1, 2주를 트레이딩 하면서 체크를 해 보시죠.
예, 잘 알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이제 다음 주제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태영건설의 워크아웃 개시가 된 이후로 부동산 PF 시장이 좀 안정화되는 건가 싶은데 신문기사를 찾아봐도 계속 좀 안 좋다라는 얘기가 들리고 건설주뿐만이 아니라 건자재, 가구 쪽, 또 공인중개사들까지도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소식들 들려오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일단은 홍콩 H 증시가 오늘 급등이 나오기는 했는데 홍콩 ELS 사태가 좀 정리가 되는 건지 이제 앞으로는 좀 너무 걱정을 여기서 더 아래쪽으로 좀 하지는 않아도 되는 건지 여기에 대한 의견을 좀 여쭤볼까요? 두 가지입니다.
저는 그거를 은행주하고 우리가 부동산 PF는 제가 하나금융지주라든지 국민은행이라든지 증권주는 메리츠금융지주하고 미래에셋증권을 놓고 걔한테 물어보자 이런 전략 세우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리고 또 중국이 발목 잡으면 안 된다. 중국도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의 마이너스 에너지. 중국 부분은 지금 단기적으로는 돌아섰습니다. 근데 돌아서는 게 추세는 아닌 거야. 그래서 중국을 검증해 보는 거예요. 3월달 공작회의까지 제가 선을 하나 거봤습니다. 홍콩 H 5600. 그 다음에 121선이 6000. 5600과 5800에서 자꾸 꼬리, 한 달 동안 꼬리 달리는 거예요. 그럼 다시 빠졌다 갑니다. 이걸 검증해야 될 것 같아요. 요게 그냥 120선까지 스트레이트로 가주면 홍콩 ELS 문제도 숨통이 좀 튀는 거고, 그럼 은행주가 한 20%짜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5600, 700이면 은행주 10%에서 15%, 6000까지 가면 은행주 20%. 이렇게 개념을 잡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따라 대한유화도 14만 원, 15만 원에서 반, 그리고 6천까지 가면 16만 원, 17만 원까지 간다고 봅니다. 그런데 나쁜 거는 14만 원, 15만 원에서 땡치고 다시 12만 원 검증했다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바로 갈지 흔들었다 갈지 까만색으로 갈지, 저는 까만색 확률이 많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제가 그거를 여기도 ETF 갖고 감을 잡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타이거 차이나 H ETF거든요.
음.
요번에 7,100원에서 터닝을 해줬습니다. 요게 10에서 20% 가면 상황 바뀌었다는 얘기거든요. ETF가 20% 에너지가 나왔다면.
음.
근데 10% 정도에서 요 빨간 박스에서 계속 꼬리 달리면서 흔들려. 그러면 이거는 문제가 아직 해결이 안 됐다는 얘기고 반등 줬다 다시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를 대한유화, 롯데케미칼, 타이거, 차이나 H 갖고 판단해보고 은행주 갖고 판단해보죠. 지금 저거는 일단 부양이 나왔으니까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대반등 정도 봅니다.
음.
추세 전환은 3월달 공작회의에서의 결과를 보고 판단을 하겠고, 그때쯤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상태, 미국과 러시아, 북한의 에너지가 어떻게 바뀌냐, 환율 어떻게 되냐, 유가는 어떻게 되냐, 또 중동이 확산되냐, 좀 진정되는 쪽으로 가느냐, 이걸 다 확인하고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아직도 리스크는 제거된 건 아니라고 봅니다.
바닥은 잡은 건가요, 대표님?
바닥은 잡은 것 같아요. 왜 바닥은 잡은 것 같아요? 이게 롯데케미칼도 보세요. 제가 이럴 때 반 정도 오나 보자. 이게 딱 20% 정도거든요. 오늘 한 10%대까지는 왔어요. 14만 원까지 가나 볼래요.